안녕하세요. 생방송 브라보 나눔로또 박찬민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은빛입니다.
네, 현재 시각 여덟 시 사십이 분 삼십팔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칠백구십일 회입니다. 먼저 지난주 당첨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네, 지난주 로또 총 판매액은 칠백구십억 원이었으며 이 중 일 등 당첨금은 백팔십육억 원으로 열여섯 명의 당첨자께서 각각 십일억 육천만 원씩 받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로또 복권으로 조성된 복권기금은 천육십억 원입니다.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복권기금과 함께하는 행복 공감입니다. 함께 보시죠.
아동복지시설에 입소하는 아동 청소년들은 대부분 심리정서적인 어려움을 갖고 시설에 입소를 하고 있습니다. 치료재활 지원 사업은 시설 아동들을 대상으로 아이들에 대한 개별 맞춤형 계획을 세워서 아이들 개별 임상치료 지원하는 것을 복권기금을 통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다섯 살에 입소해서 십 년 정도 살았고요. 프로그램 하기 전에는 가족들과 사이가 좋지 않았는데 하고 나니 사이가 좋아졌어요.
예전엔 아빠와 서먹서먹하고 대화도 잘 안 했는데 요즘엔 대화도 많이 늘고 애정 표현도 많이 합니다.
어, 작년 십이월 달에 이제 제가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표창받은 일인데요. 현양원에서도 저를 이렇게 잘 키워주시고 가족, 그러니까 제 외갓집에서도 저를 많이 이렇게 보살펴 주시고 해서 제 이 상을 받았나 싶지 않습니다.
가장 뚜렷하게 나타나는 변화라는 건 일단 아이들 자체가 좋은 쪽으로 생각하고 많이 이제 긍정적인 에너지를 품고 밝아졌다는 그게 가장 큰 변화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복권기금을 통해서 심리정서적인 지원을 받-, 받은 아이들이 삼천오백 명 정도 됩니다. 이 아이들을 대신해서 복권기금을 통해서 지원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네, 로또 추첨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칠백구십일 회 로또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추천 버튼 눌렀습니다.
네, 당첨은 공이 나오는 순서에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됩니다. 로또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 장애인 등 소외계층을 위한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자, 첫 번째 당첨벌입니다. 자, 노란색 볼 십 번입니다. 첫 번째 당첨볼 십 번. 자, 두 번째 당첨번호 초록색 볼 사십이 번입니다. 자, 세 번째 당첨볼 회색 볼 삼십삼 번입니다. 자, 네 번째 당첨볼 노란색 볼 이 번입니다. 자, 다섯 번째 당첨볼입니다. 파란색 볼 십이 번입니다. 자, 여섯 번째 당첨볼입니다. 회색 볼 삼십일 번입니다. 자, 이 등 보너스 볼 몇 번입니까?
네, 이 등 보너스 볼은